여러분 안녕하세요, 모과형입니다.
안녕하세요, 자몽이에요.
자, 오늘은요, 어, 제가 편의점에 가서 복권을 그동안 좀 샀습니다. 시간, 시간 날 때마다 천 원짜리 복권을 안 긁고 다 모았어요.
너무 근데 그때마다 안 긁고 다 모아놨었네. 어.
그래서 이 종류가 조금씩 다른데 이게 지금 제가 모은 게 한 칠십, 팔십 장 정도 되거든요. 한 육, 칠십 장 정도?
와, 많이도 모았다.
어, 그래서 오늘은 이 일 등이 당첨되면 오억.
우와,
오억? 이 등은?
얼마지? 이거 내가 해봤는데 이천만 원인가?
어, 이 등은 한 이천인가 될 거예요. 네, 일 등은, 이 등이 일억이라고?
아, 일억 있다, 일억. 아니, 여기 일억짜리도 있어.
일억짜리도 있다고?
어.
아무튼 이거는 이제 일 등이 되면 오억입니다. 오억. 그래서 오늘은 복권을 좀 긁는 컨텐츠를 좀 할까 합니다.
만약에 오억이 나오면 아니, 그럼 나 안 해.
내 거. <laughs> 아니야.
나 안 해.
아니, 그럼 너 구경해. <laughs> 일단 내 거야. 다 내 거고.
아니, 좀 줘야지. 뽀쭈뽀쭈 챙겨줘야지.
오억이 돼. 만약에 오억이 돼.
어.
그럼 몇 프로를 생각하고 있나요?
오억이 되면?
네.
그래도 저는 이억 오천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야, 씨발, 반. 야, 그럼 반이잖아. 너무 욕심이 많은 거.
그래, 오빠가 산 거니까
어, 너무 욕심이 많잖아.
일억만 챙겨주십시오.
아, 오억이 된다면 오케이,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건 영상으로 증거 남겼습니다.
이 부분 편집하실게요.
와, 근데 나올까?
<laughs> 오억이 되면, 그러니까 나올 수도 있어서 일단은 샀는데 한번 긁어볼게요.
그러니까 칠십 장인데.
야, 만약에 오억이 당첨이 돼서 내가 일억을 줬어.
어.
뭐를 할 거야?
나는, 나는 좀 투자를 할 것 같아.
어, 어디에다가 투자를 해?
어?
투자 위험합니다.
주식?
주식? 지금 주식시장이 너무 안 좋은데?
주식 공부를 열심히 해서 투자를 하거나, 아, 근데 그건 좀 위험하니까, 아, 그거는 그냥 한 조금만.
어, 어, 어. 조금 투자 한 천, 이천 정도.
나머지는 이제 집을 살려고 대출 좀 받아서, 아,
어, 일억 가지고 집을 산다고요? 어, 대출 좀 받아서 일단 서울에 있는 집은 못 사요.
못 사죠.
네, 서울에 있는 집은 못 사고 뭐 주택, 주택 말고 빌라 이런 건 살 수가 있죠.
어.
대출을 받으면.
에이, 되기만 해도 좋겠다, 진짜.
야, 오억이 제발 됐으면 좋겠다. 일단 내가 몇 번 긁어봤는데 나는 오천 원짜리가 몇 번 됐어. 오천 원짜리는 몇 번 됐는데, 어, 오천 원짜리는 몇 번 됐는데 천 원짜리는 많이 나와.
음, 오천도 좋네. 잘 안 나와. 그치, 천 원은 많이 나와. 나도, 나도 한 열 줄 사서 세 개, 네 개는 천 원 나왔던 것 같아.
어, 맞아. 천 원짜리는 많이 나와. 나는 만약에 오억이 당첨이 되면 일단 세금으로 얼마를 내야 되지? 이게 복권이 삼십 몇 프로를 내야 될 거야. 내가 알기로는 삼십사 퍼센트 이렇게 알고 있거든.
음,
그러면은 받는 게 한 삼억 삼, 사천이 되겠죠?
음.
그럼 그거 가지고 어, 나도 투자.
투자.
어, 주식.
어디에? <laughs> 아이씨, 뭐야. 우리 근데 이렇게 하면 안 돼.
돈을 벌던
인생에 한 방을, 한 방을 노리는 사람들의 복권 긁는 모습을 보실 겁니다.
돈을 벌던 못 벌던 주식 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해보자.
네.
자, 그러면은 동전 하나 받으시고요. 나도 하나 받으시고요. 자, 한 장씩 여기에서 이렇게 놓고, 아, 어, 긁는 것도 있으면 좋은데, 자, 일단은, 자, 오억이 당첨이 된다면 일단 하나씩 계속 긁어볼게요.
아, 근데 이거 긁는 것도 카메라 있으면 좋은데. 그 순간순간. 해보자. 아, 이거 재밌겠다.
여러분들, 어, 새, 새 거예요, 새 거. 자, 그리고 긁은 거는 여기에다 다 모아주세요.
자, 행운 숫자 일. 그치, 더러워지니까.
네, 더러워지니까.
아, 꽝.
뭐야, 아예 안 맞아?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아, 행운의 숫자. 이건, 이건 좀 다르네.
다 달라. 복권마다 달라. 시기가 달라서. 자, 일단은 꽝.
음.
그거는
그럼 여기 가운데가 오억이잖아.
어, 오지.
오잖아. 그러면 여기는, 아, 여기 있는 것들이 다 이것 중에 오가 나와야 되는 거구나.
오가 나와야 돼. 그것 중에 오가 나오면 이거는 또 어떻게 생긴 거야?
아.
이게 복권마다 달라가지고 어떤 모양?
아, 그거는 모양이 같아야 되는 걸걸? 이게 나란히 이렇게 이렇게 모양이 같아. 어! 잠깐만! 아우, 씨, 아니네.
왜?
이거, 이거랑 이거랑 모양이 같아야 돼.
아, 진짜로?
와, 나 순간 오억 당첨된 줄 알았어, 오빠.
야, 씨. 나 바로 뛰어나간다, 그럼.
오.
바로 뛰쳐나가겠습니다. 오억이 당첨되면. 그럼 이것도 꽝이네?
그것도 꽝이지. 오! 야, 나 됐다!
뭐야?
오, 천 원, 천 원.
천 원.
어,
일단 된 거는 절로 따로 빼놓으세요.
알겠어. 천 원 됐다.
네. 된 거는 맛있는 거 사 먹을게요.
오늘 이거 다 해서 얼마 나, 나올까 한번 해볼까?
내 생각은
나 한 십만 원 나온다 생각해.
십만 원까지 나온다고?
십만 원 나오지 않을까?
십만 원 나올라나? 십만 원이 나오면 오만 원 드릴게요.
진짜로?
어, 오만 원 드릴게요.
오빠는 얼마 나올 것 같아?
나는 뭐 해봤자 한 오만 원 나올까?
오만 원?
어.
야, 나 또 천 원 됐어.
그러니까 천 원짜리 많이 된다니까. 어, 나도 천 원 됐어.
당첨되면 요것도 긁어야 되는 거 알지? 옆에 것도.
뭐?
이거.
아, 그건 큐알코드야?
어, 큐알 맞춰야 되니까.
우와, 천 원 됐어.
어, 이거 이쪽에다.
어.
내가 갖고 가게.
이거, 이 천 원, 야, 된 거는 여기다 다 모아봐봐.
여기.
어.
어, 지금까지 세 장 됐어요.
세 장 됐어요. 자, 행운의 숫자 오. 어, 또 됐어! 천 원.
우와, 아, 잘, 잘 되네.
어.
꽝.
야, 진짜 십만 원 나오겠는데? 계속 되는 거 아니야? 삼. 어? 또 됐어!
천 원?
어.
야, 생각보다 잘 되네?
오, 뭐야. 아니, 그림이 근데 잘 안 되나 봐. 그림.
야, 이거 오억 되는 거 아니냐?
진짜 오억 되면 나 일억 줘야 된다.
<laughs> 잠수 탈게요.
세금 다 빼고.
잠수 탈게요.
어! 천 원. <laughs> 아니, 왜 천 원만 계속 나와. 그냥 천 원은 이거 상값이잖아.
같은 모양이 나왔어? 봐봐. 어. 아, 같은 모양이 나오는구나.
천 원은 이거 상값이라서.
어. 야, 신기하네. 자, 이거 좀 이쪽으로 다 모아주세요.
어, 또 됐어! 천 원.
야, 계속 돼. 아, 일단 오억은 꽝이고요. 일만 원도 안 됐고요.
아,
이천만 원도 안 됐고요. 어, 천 원 됐다. 야, 그래도 생각보다 많이 되네요, 이게.
천 원은 잘 돼.
야, 스, 이 복권이 뭐냐면 스피또예요.
스피또, 스피또.
스피또. 자, 이거 왠지 오, 오천 원 될 것 같다.
오천 원이라도 나오면 좋겠다, 진짜.
어, 일단 오억은 꽝. 야, 안 되네. 아씨. 안, 안 되네.
아, 또 천 원 또. 천 원, 천 원씩 모으면 십만 원 되겠는데?
될 것 같아. 야, 만 원짜리 꽝. 오억짜리 꽝. 오천 원짜리 꽝. 아우, 모양 비슷해서 된 줄 알았다. 꽝.
꽝.
야, 이거 뭐 이러다 오억? 오천 원짜리 꽝.
천 원. 천 원 또 됐다.
아우, 왜 안 되냐.
어, 어, 천 원 된 거.
야, 왜 안 되지?
그림은 다 긁어봐야 돼서 안 좋네, 이게.
일단 오천 원짜리 꽝. 여러분들 복권 사지 마세요.
아니, 근데 이렇게 복권 당첨된 사람들은 정말 운이 장난 아니다. 어떻게 그렇게 잘 당첨되지?
그러니까 말이 안 돼. 로또 당첨되는 사람은 야, 정말 운이 좋은 건데.
응,
근데 로또가 당첨이 되잖아?
응.
그러면 그 돈을 거의 다 탕진을 한다고 하더라고.
에이. 근데 그걸 잘 모아서 성공하는 사람들도 있어.
진짜로. 있겠지. 근데 대부분이 탕진을 한대.
음.
어? 천 원.
와, 제발 근데 우리 이거 하면서 제발 천만 원이라도, 어?
야, 이거 안 된다. 어, 제발.
그치?
야. 어? 어씨. 글자마자 일천 써있길래 일천만 원인 줄 알았네. 일천 원 당첨.
이렇게 많이 모았는데, 그치?
아, 안 된다? 야, 이게 좀 되면 좋은데.
안 돼. 다 잘 확인하고 있죠?
어, 네. 이천만 원이라도 되면 좋은데. 아우, 씨. 화딱지야, 씨. 그래도 내가 봤을 때 지금 만 원은 됐어.
아, 그림은 별로야. 어, 그러네.
어, 만 원은 됐어. 와, 오억 원 안 됐네.
삼.
오천 원!
어! 일천 원. 아.
아, 일천 원이 됐구나.
우리 오천 원만 나와도 <laughs> 점점 희망이.
야, 일단, 어, 이거 됐잖아. 글자마자 일천 원 됐네. 아, 스트레스. 아, 되긴 되네. 신기하다, 이거.
음.
나는 로또를 거의 안 사거든.
그러니까 사도 뭐 거의 꽝이니까.
그러니까 가끔 한 번씩 사는데
나는 오만 원까지 돼본 적 있어.
난 한 번도 안 돼봤어. 야, 안 된다, 안 돼.
육, 천 원.
이건 뭐가 맞은, 아, 일천 원이 됐구나.
천 원. 천 원.
아니, 천 원은 오지게 돼요. 아우, 안 되냐, 씨.
금방 긁겠다, 이거.
벌써 다 긁었다, 씨.
아, 오만 원 되면 감사하다.
진짜 이건 오만 원이라도 되면, 아우, 씨.
아니, 왜 이렇게 천 원짜리만 많아?
아.
천 원.
아니, 뭐 오만 원이라도 돼야지 뭐 리액션이라도 한번 할 텐데, 이거는. 참, 아예 안 된다.
자, 행운 숫자 육! 과연 육이! 오! 천 원.
어?
왜? 천 원.
천 원.
샤킹 금지요.
아, 리액션이 안 나온다. 행운의 숫자 삼. 나의 숫자 육.
행운 숫자 구!
구.
어? 육이야? 오빠 육이야?
어.
오억이야.
<laughs> 아우, 씨밤.
여기 육, 오억.
이거랑 그거랑 바꾸고 싶다. 어? 삼. 아, 천 원 됐네.
야, 십만 원도 안 되겠다. 여러분들 복권 이 돈지랄입니다. 이거 하지 마세요.
일. 천 원.
컨텐츠 때문에 그동안 조금씩 이렇게 모아봤는데 이거는 조금 아닌 것 같아요.
응. 야름 희망은 기대는 했지.
긁는 재, 어, 긁는 재미가 조금 있긴 한데 혹시나 기대하는 그런 마음 죄다 깡입니다.
꽝, 꽝.
여러분들 이거는 절대 하지 마세요. 야, 그러니까 행운이 없는 사람인가 봐.
천 원, 천 원 됐다, 천 원.
아, 천 원. 근데 이게 신기한 게 천 원은 자주 돼요. 천 원은 자주 돼요.
그러게, 천 원은 잘 나와.
예.
근데 그거 좋아하면 안 되는 게 이게 천 원이야, 사는 게.
그렇지. 사는 게 천 원이에요. 내가 봤을 때 한 삼만 원 정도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이득은 아니지.
팔. 아, 더럽게 안 나온다. 더럽게 안 나와 진짜. 아,
이거를 대체 얼마나 사야지 그 중에 되는 걸까?
거의 안 된다고 봐야 돼. 오늘 긁어보니까. 그러니까 나는 일단 이런 운이 없어.
나도.
경품 타본 적도 없고. 아, 좀 재밌게 긁고 싶은데 그것도 안 된다 지금.
오빠 끝났어.
어. 좆됐다.
<laughs> 끝이 이제 한 장밖에 안 남았어.
그거 너 긁어라.
아, 이거 뭐,
아니 일부러 다른 거를 적어놓나 몰래? 아니, 오, 야, 이백 장을 사야 되겠네.
오빠 다음에 이거 이백 장 구해와라.
지금 한 오십, 야, 오십 장은 지금 뭐.
그러니까 이거 팔십 장 금방이다, 야. 팔십 장 금방이야.
자, 마지막 거 하나 긁어볼게요. 일!
만?
컨텐츠 안 쓸게요, 이거. 이거 컨텐츠.
잠깐만, 이거 얼마나? 천, 이천 원, 삼천 원, 사, 오, 육, 칠,
아, 아까 십만 원 예상했죠?
팔, 구, 십.
야, 오천 원짜리가 한 장 안 나오냐?
그니까 이게 만 원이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만 이천 원. 아, 이만 이천 원.
아우, 씨, 내 돈.
이만 이천 원. 오빠, 칠, 칠만 원치? 칠만 원치 사서 이만 이천 원 번 거야.
아우, 내 돈, 씨발.
오빠 오만 원 다 날라갔어.
돈을 땅에 버리고 다닌다. 아우, 진짜.
아, 아, 근데 진짜 이거 근데 이게 긁는 순간에 되게 희망을 가지고 긁잖아.
그렇지.
재밌는데 이거?
근데 내가 한 번씩 로또를 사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게 있어. 로또를 사는 이유 중에 하나는 로또를 사잖아?
응.
월요일날? 그러면 그 일주일이 되게 행복해.
음.
사람들도 그런 것 같아. 로또를 사는 이유 중에 하나는 로또를 사버리면 일주일 동안 어, 혹시나 토요일날 되는 거 아니야?
음.
이러면서 내 미래를 그리고 이런 게 좀 있긴 있더라고.
어. 그치.
어, 맞아.
긍정적인 미래를 생각하게 되니까.
그런 거를 조금씩 생각하게 되더라고. 그래서 로또를 사는 것 같아. 근데 사실 여러분들 이거 로또나 이거나 사실 확률이 많이 없긴 해요. 뭐 사람 인생 어떻게 될지 모른다고 하지만 나는 사실 한 방이라는 말을 믿진 않아서.
음.
한 방이 있습니까?
한 방은 있는, 이렇게 사례를 들어보면은 좀 있잖아.
있죠. 어,
그래서 그게 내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은 하지.
그렇지.
어.
예전에 우리 집 앞에서 로또가 천 원으로 줄었지만 이천 원 할 때가 있어, 한 장에.
응.
그때 우리 집 앞에 횟집을 하시는 분이, 나도 이건 들은 얘긴데, 횟집을 하시는 분이 된 거야?
응. 이거 꽝이야.
꽝이지. 횟집을 하시는 분이 장사를 하더, 하다가 말고 없어졌어.
당첨돼서?
알고 봤더니 그때 당시에 어, 이천 원 할 때 가격도 엄청 비쌌을 거야. 막 십억, 이십억 이런 시절이 아니야.
어. 와.
백, 백억 막 있던 이런 시절이었어, 그때 당시에는.
와.
그래가지고 횟집을 운영하다가 그냥 로또가 돼서 다 그냥 신경도 안 쓰고 그냥 사라졌대.
와.
우리 집 앞에 횟집 아저씨가 있었어.
야. 그 로또를 계속 사자. 한번 언젠간 되겠지.
로또가 당첨이 되면 유튜브 접습니까?
유튜브요?
네.
유튜브 접진 않을 거예요.
접진 않아?
어.
아,
유튜브는 내가 조금 뭐라 해야 되지? 아, 뭐라 설명해. 잠깐만.
응,
나의 그 답답함과 막혀있던 것들을 좀 풀어주는 그런 컨텐츠, 그- 그런
응. 뭐, 뭐라는 거야?
단어가 생각이 안 나니?
어,
그런 거라서 취미로 할 수 있는 그런 거라고 생각해요. 나는 그 수단, 수단, 돈 버는 수단보다는.
음, 음. 유튜브는 이제 내 재밌는 일- 일상생활을 올리고,
음. 그러니까 소통이지. 내 팬들과의 소통.
소통, 어, 그럴 수도 있지.
그런 게 단절되면은 나 너무 외로울 것 같아서 유튜브는 할 거야.
음. 저는 로또가 되면
아무리. 그만두실 건가요?
유튜브 접겠습니다.
자본주의 삶이네, 완전.
<laughs> 근데 접을 수가 없는 게 로또가 되잖아? 로또가 돼도 요즘에는 막 기사 보면 한 십오억, 십이억 당첨자들이 너무 많아.
그치?
어, 그럼 거기서 세금 떼면 뭐 한 뭐 구억, 십억 이 정도 하겠지.
응, 응.
맞지? 그러면은 사실 유튜브를 접으면 안 되지. 더 열심히 해야지. 왜 웃냐? <laughs> 야, 왜 웃어?
카메라 앞이라고 존나 가식 떠는 것 같아.
아니, 유튜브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는 찐 방송이기 때문에 해야 되거든.
자몽이랑 같이. 어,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유튜브는 사실 접을 수는 없고요. 어, 어떤 일이 있건 내가 어떻게 해서 돈을 많이 벌어도 유튜브는 할 것 같습니다.
음, 유튜브는 해야지. 근데 이거 좀 자주 하면 안 돼, 오빠?
맞아.
한 번씩 그냥 십만 원치 사와.
내 돈이 나가잖아.
딱 백만 원, 아니, 백, 십만 원치 딱 사오면 열, 백 장이잖아.
그러니까 내 돈이 나가잖아. 내 돈이.
오빠 컨텐츠잖아.
어?
유튜브 안 접겠다며.
아우,
컨텐츠는 계속 계속 발전되게, 어? 아이디어를 또 생각해내고 해야지.
아우, 돌아버리겠다 진짜. 왜 이렇게 안 되냐 나는. 아, 씨.
근데 이거 한번 해봐, 오빠 계속 해봐. 재밌는데?
아니 내 돈이 나간다고. 오만 원씩 내 돈이 계속 나간다고. 이, 이렇게 되면 아, 씨, 한 육칠만 원 나갔네.
이거, 와, 괜찮은데? 괜찮은 것 같아. 제가 이거 따로 카메라 여기 손 긁는 데 쪽에도 따로 저기.
원래 여기다 하나 둬야 되는데 오늘은 사실 그냥 일단 한번 긁어보려고.
그니까. 어. 오빠 안 할 거야?
아,
그럼 이 컨텐츠 내가 뺏어간다.
너 해.
<laughs>
망했고요 여러분들. 다음 콘텐츠 복권 더 많이 사서 한번 해볼게요.
그러니까 해봐.
아, 다음에는 진짜 로또를 사서 해볼까?
로또. 근데 그거는 딱 저거잖아. 긁으면서 보여주는 게 아니라 결과로 딱 보는 거잖아.
응. 그거는 대신 실시간으로 찍어야지.
아.
토요일 여덟 시 몇 분에 하지 않아? 사십 몇 분인가?
어, 난 그 귀찮아서 그냥 이거 할래, 나.
어, 이거 할게요. 어, 여러분들 컨텐츠 망했어요. 너 유튜브 접는다 그랬지?
오빠. 아니? 나, 뭔 소리래요?
여기다가. 맞지?
뭔 소리? 저는 유튜브 평생 할 건데요?
아, 너 유튜브 접는다 그랬으니까 유튜브 접어.
오빠, 이- 이거 무슨 가루라지, 이거?
그거 똥가루.
똥가루 뿌릴까, 오빠한테?
<laughs> 아니, 아니. 너 유튜브 접어라.
접어라, 그냥 이거.
어, 나 접을게.